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지금 아침 여덟 시네요. 예, 방금 일어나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. 오늘은 조금 일어났는데 피부가 예, 조금 촉촉해요. 네. 이게 만져도 촉촉하고 약간 촉촉한 게 이 앰플에 그 좋은 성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그냥 제가 이제 기초 단계에서 수분 쫙 바르고 마지막에 바르는 것도 거의 수분이고요. 그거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물론 전혀 건조하지 않고 보습감이 있고 그렇지만 어, 그 앰플에 포함되어 있는 그 영양 성분도 굉장히 많음으로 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촉촉하면서 네, 그 저기 뭐죠? 오늘 삼 일째잖아요. 삼 일째인데 이렇게 붓는 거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어, 이걸 쓰고 마스크팩 하나 정도 하는 거는 괜찮은데 다른 화장품을 굳이 바를 그 이유를 못 느낀다는 게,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게 이거 하나만으로 충분히, 충분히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고 공급이 됐다는 네, 그런 느낌이었고 하나만 발라도 충분했었거든요. 탄력이라든가 이런 게 탄력이라든가 리프팅이라든가 피부 그 그러니까 피부 영양, 영양이 충분히 공급됐다는 그런 기분이었어요. 수분이었지만 어, 그래서 제가 수분 제품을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바르는 걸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 이 생각이 들어서 어제도 그냥 이것만 하고 잤어요. 팩을 안 하고. 어, 그래서 만약에 온, 제가 팩을 하고 이럴 것 같으면 어, 이거를 굳이 어, 지금 제가 다섯 번 바른다고 피부가 어, 달라지면 얼마나 달라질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. 다섯 번 발라서 제가 피부가 막 처지거나 이랬으면 그 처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리프팅이 더 되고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냥 지금 네, 바르고 있는 기초도 바르면서 어, 이거는 첫, 첫 단계에 그냥 한번 발라주고 어, 삼 일째 발라보니까 그렇습니다.
피부는 굉장히 좋아지고 밝기도, 네, 피부 밝기도 네, 엄청 밝아지, 밝아졌고요. 근데 이것만 계속해서 어, 한 달에 저런 식으로 어, 제가 만약에 어, 저렇게 쓸, 쓸 필요성이 저한테 있을까 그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여기서 제가 더 이렇게 리프팅이 뭐 이렇게 막 돼야 되는 그런 필요성을 제, 제 피부 자체가 예, 그런 처졌거나 만약에 많이 좀 심각하다 이러면 그렇게 써가지고 어, 다른 분들처럼 그렇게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예, 완전 다른 얼굴로 되겠지만 어, 제, 지금 현재 제 얼굴에서 그 제품을 하루, 하루에 다섯 번씩 이렇게는 사용을 굳이 안 해도 예, 제가 스킨 단계에서 그거 한 번만 바르, 바르고 다른 거 바르고 그냥 하는 대로 팩을 해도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피부가 처지거나 이러신 분들은 변화가 굉장히 놀라웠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피부가 처지거나 탄력이 없거나 리프팅이 안 되어 있거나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어, 굳이 저거 하나만 바르고 매일 고민을 하는 것보다 저는 그냥 한 번씩 어, 발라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제 피부에는. 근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지금 전혀 건조함이 없이 이렇게 약간 촉촉함이 있다는 것도 어, 이렇게 휴지가 붙을 정도, 이 정도는 지금까지 없었지 않습니까? 제가 콜라겐 팩을 해도. 근데 그런 게 좀 있어서 어, 그거는 이게 이제 영향이 되게 많이 있다는 거고, 아직도 피부에 그런 영향이 지금 있다, 영양 성분이 지금 아직 머금고 있다는 거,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삼 일째 되니까 또 이렇게 또 다릅니다. 삼 일째 되니까 또 놀라운 변화가 있네요. <laughs> 저는 이거 하나만 바, 발랐는데 더 놀라운 거는 피부 그 미백 효과에 대해서 더 놀랍습니다. 피부가 이제 그 마스크팩을 하고 나서 조금 밝아진 상태였지 않습니까? 그 상태보다 지금 피부가 더 밝고, 어, 그러니까 미백 효과가 또 있다는 거죠. 물론 미백 성분도 들어있었습니다. 들어있었고, 어, 미백 효과도 그렇고, 어, 저는 글쎄요, 이거를 저는 굳이 한, 한 매일매일, 당분간은 매일매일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보고, 글쎄요, 한번 해보고, 다른 것도 또 한번 같이 발라보고, 여러 가지 이렇게 저렇게 한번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피부는 네, 굉장히, 어, 오늘이 하루, 어, 이틀, 삼 일째, 삼 일 되는 날인데 어제보다 피부가 더 밝아요. 피부가 더 밝고 이 제품에도 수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나 봐요. 삼 일 만에 어, 완전 애기 피부가 된 것 같은, 좀 너무 멀리 있어서 삼 일 만에 애기 피부가 된 것 같은, 네, 그런 결도 그렇고 결광이나 지금 자고 금방 일어나서 그런데 결광이라든가 어, 윤광이라든가, 예, 눈 밑에도 광이 나고, 네, 삼 일 만에 놀라운 효과를 봤습니다. <laughs> 그래, 그러고 또 이렇게, 이렇게 촉촉하면서, 예, 휴지 붙였을 때 붙는 것까지. 네, 그래서 효과는 피부가 좀 처졌다거나 좀 나이가 드신 분들, 고민이신 분들이 그렇게 사용하시면 대박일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럴 것 같아요. 어, 저희 언니한테도 저거를 예, 추천을 했는데 저희 언니도 아마 사가지고 쓰시, 써볼 건데, 저희 언니가 이제 조금 지금 좀 피부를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 언니가 그렇게 쓰면 효과를 예, 많이 볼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이 애기, 애기 피부 같이 된 거에 만족하고요. 뭐 주름, 주름이나 뭐 이런, 이렇게 이 정도 주름은 다 누구나 있잖아요. 근데 제 나이에 이 정도 주름밖에 없는, 이것도 피부가 더 두꺼워지면 이 주름도 없어질 것 같은데, 네, 이렇습니다. 저는 이제도 좀 더 고민을 좀 더 해볼 생각이에요. 어, 이제 또 세 번 바르고 또 낮에 있을 건지, 어, 이 상태로 그냥 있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세 번 더 바르고 할 건지, 어, 영양이 충-, 충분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지금 현재도 충분히 영양이 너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서, 네, 그래서 음, 제 피부에서 미백, 미백이 조금 뛰어나네요. 미백이 뛰어나고, 어, 얼굴, 얼굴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이제 거울로 봤을 때 얼굴도 더 이렇게 좀, 어, 좀 작아져 있고, 잘 작다 그래야 되나? 어제 밤에 빵이랑 뭐 엄청 먹었는데도 전혀 붓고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음, 피부 미백이랑 피부결, 피부결, 물광, 윤광, 결광, 예, 뭐 모든 게 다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면 제가 조금 있다가 혹시 세 번 바르게 되면 다시 영상 올리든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